오늘 마술교실 check this out. 카드 한 벌이 있습니다. 카드 아무 한 장 손가락으로 찍어주세요. 자, 뽑으신 카드를 보시면 바로 삼 스페이드. 예, 카드 한 장 있었죠? 잘 보세요. 완벽한 일치입니다. What? The secret.
카드 앞에 두 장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같은 카드입니다. 똑같은 카드 한 장을 옆에다가 준비해주세요. 카드 앞에 두 장을 보여줘서 다른 것처럼 보여준 다음에 카드를 펼쳐서 한 장을 고르게 하면 됩니다. 관객이 뭘 뽑더라도 삼 스페이드 뽑게 돼 있죠. 그리고 공개해주시면 완벽하게 일치하는 겁니다. 아, 만드는 방법은 카드 오십 벌을 구해서 같은 카드를 모으면 됩니다. 카드를 사는데 돈이 많이 든다. 아니면 마술샵에 가서 같은 카드로 구성된 카드 한 벌을 구하면 됩니다. Stupid number one. 카드를 펼칠 때 밑에를 보여주지 마세요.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.
I'll see you next time. Bye bye. Woo!